전기차 태죠. 태죠 태.
테슬라 저렴한 모델 위장막 유출 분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테슬라 마니아 여러분들을 위한 대박 소식을 들고 왔어요. 정말 심장이 두근두근하는 뉴스인데요. 바로 테슬라의 저렴한 신규 모델이 위장막을 두르고 도로에서 포착됐다는 소식이에요. 와, 진짜 이런 위장막 차량 보면 괜히 설레지 않나요? 마치 보물찾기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자동차 업계에서 위장막 차량이 목격된다는 건 정말 큰 의미가 있거든요. 이건 단순히 테스트 차량이 아니라 실제로 출시가 임박했다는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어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말 놀라운 분석 내용들이 쏟아져 나올 거예요. <clears throat> 외관 변화 분석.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신비로운 위장막 차량을 파헤쳐 볼까요? 사진들을 하나하나 뜯어보니까 정말 흥미로운 디테일들이 한가득이에요. 헤드라이트의 변화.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건 바로 헤드라이트예요. 기존 모델들과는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헤드라이트의 투과광 스트립이 완전히 제거됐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테슬라 헤드라이트의 그 특유의 날카로운 라인이 바로 투과광 스트립인데 이게 사라진 거죠. 대신 렌즈가 모델 쓰리처럼 위쪽으로 이동했다고 하네요. 이런 변화는 단순히 디자인적인 이유만이 아니라 생산 비용을 줄이기 위한 전략적 선택일 가능성이 높아요. 테일라이트 디자인, 그리고 뒤쪽 테일라이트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기존의 화려한 난반사 영역이 사라지고 차체 색상으로 통일됐다고 하는데요. 이것도 모델 쓰리와 동일한 테일라이트를 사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되고 있어요. 테슬라가 정말 똑똑하죠. 기존에 검증된 부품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개발비와 생산비를 동시에 줄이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어요. 휠과 기타 외관 요소. 휠 사이즈도 주목할 포인트인데요. 이백오십 십구 인치 휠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십구 인치면 꽤 적당한 사이즈죠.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실내 변화의 핵심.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실내 변화예요. 아이피 중앙, 그러니까 대시보드 중앙 부분이 열려서 통로를 형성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바로 사이버캡과 유사한 구조라고 해요. 사이버캡 아시죠? 테슬라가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그 미래형 택시 말이에요. 이런 디자인을 적용한다는 건 정말 혁신적인 시도라고 생각해요. 원가 절감을 위한 선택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잠깐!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이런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아니, 그럼 이 차는 도대체 어떤 컨셉으로 만들어지는 거야? 바로 이 부분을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 저렴한 모델은 확실히 원가 절감에 초점을 맞춘 것 같아요. 일. 글라스 루프 없음. 첫 번째로 글라스 루프가 없어졌어요. 글라스 루프 있으면 확실히 개방감이 좋고 프리미엄한 느낌이 나잖아요. 하지만 이번엔 그보다는 가격 경쟁력을 택한 것 같네요. 물론 일부에서는 사진상 루프가 막혀 있어서 글라스 루프가 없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해당 부분도 위장막으로 덮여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실제로 영상에서는 glass roof가 있는 듯한 장면도 포착됐거든요. 이. 후방 디스플레이 삭제. 두 번째로 후방 디스플레이가 삭제됐어요. 요즘 고급 차종들 보면 뒷좌석에도 엔터테인먼트용 디스플레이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번엔 그런 부분을 과감하게 생략했네요. 이게 좀 아쉬운 게 만약 이 차가 로보택시로도 활용된다면 승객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거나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화면이 필요할 텐데 말이에요. 삼. 사운드 시스템 간소화. 세 번째로 A필러에 있던 스피커나 트위터도 없어졌어요. 음향 시스템도 상당히 간소화된 것 같네요. 물론 기본적인 사운드는 제공하겠지만 프리미엄 오디오 경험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사. 편의 옵션 최소화. 네 번째로 코트 걸이까지 삭제됐다고 하네요. 이런 작은 편의 옵션들까지 최소화하면서 정말 철저하게 비용을 절감하려는 모습이 보여요. 오. 직물 시트 적용. 다섯 번째로 시트도 바뀌었어요. 기존의 프리미엄한 가죽 시트 대신에 직물 재질의 시트 side bolster를 사용한다고 하네요. 이것도 확실히 비용 절감을 위한 선택이죠. 육. 트렁크 커버 생략. 여섯 번째로 트렁크 커버, 그러니까 parcel shelf도 없어졌어요. 이런 건 사소해 보이지만 실제로 사용하다 보면 은근히 편리한 기능인데 말이에요. 칠. 뒷좌석 공간 축소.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가 바로 뒷좌석 다리 공간이 대폭 축소됐다는 점이에요. 휠베이스가 짧아지면서 뒷좌석 승객들의 공간이 크게 줄어들었다고 하네요. 이 부분은 정말 아쉬운 포인트인 것 같아요. 긍정적인 관점에서 보는 변화. 하지만 여러분, 이 모든 변화들을 부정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어요. 테슬라가 지금까지 보여준 행보를 보면 이런 원가 절감 노력들이 결국 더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접할 수 있게 만드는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졌거든요. 기억하세요. 처음 모델 S가 나왔을 때도 가격이 엄청 비쌌잖아요. 그런데 모델 쓰리가 나오면서 테슬라가 대중화의 문을 열었죠. 이번 저렴한 모델도 그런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상 가격과 시장 전략. 그런데 여기서 가장 궁금한 건 바로 가격이죠. 당초 업계에서는 삼만 달러 이하의 가격을 기대했었는데요. 아쉽게도 그 기대는 물 건너간 것 같아요. 현재 삼십오천 달러 정도로 예상된다고 하네요. 한국 돈으로 치면 대략 사천오백만 원 정도, 여전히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하지만 테슬라 기준으로는 상당히 저렴한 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정말 재미있는 건 이 차가 모델 Y를 베이스로 한 가지치기 전략을 사용한다는 점이에요. 완전히 새로운 차를 개발하는 대신 이미 검증된 모델 Y의 플랫폼과 부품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생산 단가를 줄이는 정말 똑똑한 방법이죠. 실제로 일론 머스크도 이 분기 실적 발표 때 그냥 모델 Y처럼 생겼다라고 말했었거든요. 그때는 농담처럼 들렸는데 지금 보니까 진짜였네요. 업계 전략과 미래 전망.
여러분, 이런 전략은 자동차 업계에서 정말 흔하게 사용되는 방법이에요. 폭스바겐 그룹을 보세요. 엠큐비 플랫폼 하나로 골프부터 아우디 에이쓰리, 심지어 람보르기니 우루스까지 만들어내잖아요. 테슬라도 이제 그런 효율성을 추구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점이 있어요. 바로 이 차가 단순히 저렴한 개인용 차량으로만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테슬라가 계속해서 추진하고 있는 로보택시 사업을 생각해보면 이 차가 그 플랫폼의 기반이 될 수도 있거든요. 물론 후방 디스플레이가 없다는 점은 로보택시로서는 아쉬운 부분이지만 기본적인 자율주행 기능과 효율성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출시 시기 예측, 그리고 여러분, 이런 위장막 차량들이 포착된다는 건 출시가 정말 가까워졌다는 신호예요. 보통 자동차 업계에서는 완전히 개발이 끝나고 양산 준비 단계에 들어서야 이런 테스트를 진행하거든요. 테슬라의 개발 속도를 생각해보면 아마 내년 정도에는 정식 발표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한국 출시는 좀 더 기다려야겠지만요. 마무리, 여러분은 이 저렴한 테슬라 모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격 경쟁력을 위해서 프리미엄 기능들을 포기한 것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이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테슬라 소식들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저렴한 모델이 기존 테슬라 라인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경쟁사들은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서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 정말 흥미진진한 전기차 시장의 미래 함께 지켜봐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